자, 이 첫 번째 줄은 A, B, C, D니까 사 factorial이잖아. 그죠? 어, 두 번째 줄에 올 수 있는 게 B가 오는 경우, 어, C가 오는 경우, D가 오는 경우 있잖아. 그러면 여기에 만약에 B가 오면 여기 올 수 있는 게 A, C, D가 올 수 있지. 비에이가 왔으니까 D C, 어, 여기 C가 오면 비씨가 왔으니까 여기는 디에이, 여기 비디가 왔으니까 여기는 에이씨, 이렇게밖에 안 되지. 자, 그 다음에 C가 오면 어, 두 번째 줄에 이제 만약에 C가 왔잖아. 그러면 A하고 C가 왔잖아. 그러면 여기 올 수 있는 게 어, 에이씨가 왔으니까 여기 올 수 있는 게 A, D 이렇게 올 수 있지, 그죠? 그러니까 요 줄을 봐야 되거든. A, B, C, D랑 어, C, A 이렇게 왔다고 봐야지. 요, 요렇게 연결시키지. 자, 그러면 씨에이가 왔으니까, 씨에이가 왔으니까 여기는 어, 디비가 올 수 있지. 그 다음에 D가 오면 씨디가 왔으니까 여기 올 수 있는 게 뭐지? 어, 에이비가 오든지 비에이가 올 수 있잖아. 그러면 B가 왔을 때는 그 다음에 여기 D가 오면, 아, 이게 조금 어렵네.